육십육. 내가 사랑하는 맵 육십육 국도 사 시즌에 드디어 다시 돌아왔다. 이 시즌에 진짜 육십육 국도 승률이 좋았, 좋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명경기도 많았고. 음. 그래, 그 눈 돌, 눈 돌아가면 계속 돌려야 돼. 그래, 맞아. 선공격.
얼마든지 있다고. 이번엔 진짜 진지하게 할게.
항상 경계해. 정신을 놓고 있으면 살리기 힘드니까 말이야. 아니야, 아니야. 이대로 깔끔하게 움직인다. 알겠나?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화물을 계속 옮기자.
아우, 까비. 이 자리 먹어주면서 애쉬 뒤로 빠진 것 같은데. 디바가 몰아낼라 그러죠. 어림도 없죠, 그쵸? 견제해주고. 디바 더, 디바 더. 이 자리가 핵심이거든요. 예.
동시 처치.
심리전. 역행 써도 가깝게. 역행 써도 가깝게. 시간 빼주고. 저울로 가거든, 무조건. 그렇죠. 나이스. 이렇게 천천히 그냥 트레이서 그냥 역행 위치 가깝게 역행 쓰게 기다려주면서 침착하게. 빨리 쓰면 어차피 도망갈 수 있기 때문에. 디바 와라. 잡고 싶지 않아? 그지? 잡고 싶거든. 디바 때리면 될 것 같은데? 애쉬! 애쉬, 애쉬, 애쉬! 아직 부조화야. 정신 차려야 돼. 아, 나 죽었다, 이거. 아씨. 우리 다 죽었냐? 나 타이어로 바로 되는데, 이거. 최소 디바 포함해 트레이서나 힐러 잡는데.
입이 좀 돌아가긴 했는데 뭐 괜찮겠지?
디바가 나를 보러 올 거냐? 아, 야타가 딜을 지금 못 넣고 있긴 해 지금. 답이 안 나오면 뭐다? 억지로 타이어로 뭐 만들자. 억지로 만들어야 돼. 억지로. 흠! 억지로 만들어. 야, 근데 부조화는 잘 달고 있어요 우리 젠야타가. 디바 어, 뭐야 방패. 어, 스턴 스턴 씨발 뭐야. 브리기테 방패 상대로는 처음 상대해보는데? 방패 큰거? <laughs> 내용이 없는데 근데? 나이스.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좋았고. 여기는 이 건물의 핵심이죠? 왜 why? 화물이 거쳐가는 모든 지점에 이 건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건물을 먹으면 아주 나이스하다는 거. 와, 이 부조화를 되게 맛있게 잘 다한다. 아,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요, 너무. 아, 씨발. 빠른데 데미지도 세. 이 족같은 챔프. 아! 다시 한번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디바 너프 좀 제발. 기동력도 좋은데 데미지까지 세면서 진짜 디바 자폭 리필까지 돼. 심지어 목숨이 두 개야. 체력 너프를 하는 게 가장 적당하지 않을까. 체력, 체력, 체력 너프만 시켜도 저렇게까지 괴물은 아닐 텐데 말이야. 한 백 정도만 깎자. 너무 무자비해 챔프가. 송하나 잡아야 된대? 송하나 어디 갔어? 아, 이거 봐, 리필돼. 족같아 그냥. 이게 디바 너프를 외치지 않는 사람들은 진짜 이 게임 아니 그냥 탱커 유저거나 그냥 게임을 잘 모르거나 둘 중에 하나야. 아니면 저 티어거나. 궁 다섯 개 우리 오공 필패긴 한데 온다. 방패 존나 크네. 타이어를 어느 타이밍 쓰지? 우리 팀 궁 안 쓸 거야? 내가 먼저 쓰긴 싫은데?
보라지. 자, 가보자고.
씨발년아. 아! 이 말이 돼? 오공 필패가 진짜로 진짜 진짜 오공 필패야. 나이스. 초월 있잖아. 레킹볼 더 깔려있고. 오공 필패 하지 말자 우리. 제발. 어 나이스. 초월 잘 얻겠다. 나이스. 아 근데 저거 뭐야? 역행 쓰는 판정되네. 안 죽네. 아이고야. 디바를 체력을 계속 갈아줘야 돼. 그렇지. 디바 견제만 해줘도 어느 정도 그림이 사이즈가 나옵니다. 아! 피관리해서 피관리만 되면 바로 할 수 있는데. 아 까비. 상대 소전이 킬 잘 따네. 너무 까부신다 근데 선생님. 오케이 펄스 빠졌고. 조금 세게 해주는 척 하면서 빼주고. 아, 나 죽었다 이거. 어 사나? 나이스. 헛설계 좋았고. 아 소전 씨 나이스 잡았다. 할만해.
남은 시간
막턴 해야겠다 막턴. 한 대만 좀 맞아주라.
남은 시간
어? 나이스인데? 저 펄스 왜 쓰냐? 아무 내용이 없는데 저 펄스는? 진짜로? 그냥 자기 기분 좋으라고 쓰는 건데?
남은 시간
아 이거 안 좋아.
추가 시간.
다 보고. 아, 저 소전이 무서워 나는. 오른쪽. 어, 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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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대. 소전호 소전호. Left free.
곧 목적지에
아, 포커싱 한다. 씨발 나이스. 화물 쪽에 덫은 살아있고 다시 살만한데? 그렇지. 덧발 봐라. 나이스. 어, 이걸 끝까지 줄래?
종료.
좋았다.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나 일을 못할 수는 있다 생각하는데 소통을 안 한 게 짜증나서 그래. 몰라, 자기들 나름대로 소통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모르는 건 소통이 안 되고 있는 게 맞아.
나눠줄 폭탄은 얼마든지 있다고.
널 보면 어렸을 적
아, 좀 빡칠만해 근데. 아, 진짜 빡칠만해. 빡치지. 입장 바꿔서 진짜 내가 랭킹 일 등 찍었는데 다음 시즌에 씨발 어디 어? 티어 떨어져 있어봐. 등수 떨어져 있어봐. 와, 이건 뭐 세상이 무너지는 느낌이지.
가자 가자 가자.
어, 이쁜데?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미메트라 저 누구냐? 시메트라던데 오늘. 와, 그냥 툭툭 쏘다가 더 찾은 거 봐. 역겨워 죽겠어 그냥. 어떻게 해야 돼 진짜로. 툭툭 씨발 아무 생각 없이 좌클릭 누르다가 덧 맞아가지고 더 찾았다니까? 아 씨발 이거 탄, 탄창 제한이라도 두, 두세요. 어서오세요. 아, 탄창도 무한이네 그러고 보니까 씨발.
황찬 재앙 주라고. 뭐 빠지는 게 하나가 부족한 게 없어. 때려도 뭐 간에 기별도 안 가. 여성 유저한테 듀오하자 했다가 튕겼다고요? 어. 나는 진짜, 나 여성 유저한테 듀오하자 한다? 나 진짜 백 퍼센트 성공률이긴 해. 난 진짜로. 나이스. 나이스. 맞춰봐라. 맞춰봐라. 이럴 때일수록 이런, 이런 잔바리 짓으로 멘탈을 터트려주세요. 그럼 굉장히 쉽습니다, 게임. 죽어도 돼, 막말로. 이미 이러고 있는 게 짜증나거든. 궁극기도 막 써, 그냥. 아! 막 써, 그냥. 막 써도 돼. 어차피 이겼어, 이 게임. 이 게임 진다? 은퇴하겠습니다, 그냥. 아. 나이스. 아, 뭐야. 아, 멘트 너무 쓰레기 같잖아. 뭐, 내 힐러에 대라. 뭐야. 아, 씨. 멘트에서 씨발 쉰내 존나 나는데, 그냥. 아, 무슨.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박신양의 애기야급이야, 그거. 어? 애기야 가자급이야. 아, 씨. 멘트 너무 쓰레기 같다. 위트 있게 다가가야지, 위트 있게. 어? 아, 그런 쓰레기 같은. 아, 진짜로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 시겁했지. 진짜로 그러면, 아, 어지럽지, 그냥. 니도, 현부도 안 하는 멘트라잖아. 니는 뭐라고 하는데, 현부야. 저 새끼는 그냥, 아, 저 새끼 약간, 보진 않았지만 약간, 아, 약간 실실 쪼개면서 약간, 뭔 느낌인지 알지? 약간, 아, 약간 느끼한, 느끼한 느낌일 것 같아. 죽여버리고 싶어. 아, 하지 마라, 그냥. 아, 죽이고, 죽이고 싶을 것 같아. 했겠지라고요? 아, 반응이 안 좋아서 안 했다고 하는 거야?
내면의 힘을 폭발.
방패 좀 올려드릴까요? 와, 이거 씨발 다들 실화야? 어허. 나는 이제 굳이 멘트를 안 쳐도 돼. 그냥 캐릭터를 바라보고 있으면 알아서 알아서 그냥 시그널이 와. 그린 라이트 와. 그냥. 난 굳이 멘트 안 쳐도 돼. 나는. 나 같은 경우는. 뭔지 알죠? 무슨 느낌인지 알아? 약간 챔프 빤히 바라보면 그냥 끝나. 그냥 거기서. 뭔데? 어디서 비비고 있는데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어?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뭔데? <laughs> 아니 이거 뭔데? 아니 선생님, 이 뭔데 이거? <laughs> 야, 젖도 안 밟아. 뭐야? 저거 뭐야? <laughs> 트레 죽었어? <laughs> 트레야! 죽이지 마 저거. 죽이지 말자. 저, 저대로 냅두자. 어, 나왔다 씨발. 아 뭐야, 어떻게 나왔노? 화물이 밀리면서 나와졌나 보네. 와 뭐야? 여기 낑긴 거야? 어, 어디에 낑긴 거야? 틈이 있어? 여기 낑긴 거야? 이 틈으로? 트레야 저 bulk up 좀 하자. 여기 끼니. 트레이서 bulk up 좀 해야겠는데?
남은 시간 육십 초.
어? 어. 진짜. 너 살면서 처음 봐. 뭐 서든어택이야? <laughs> 이 덫은 뭐야? 어. 이 세상에 이런 일이가 오늘 많구만 오늘. 두비세스 나이스. 와, 싫었네 그냥. 어? 아니 오버워치 컨셉 잡은 거야? 어? 예능으로 컨셉 잡은 거야 오버워치? 어. 이거 또 뭐야? 와, 미쳤는데 게임이. 어? 어디야 여기야? 어디야? 또 낑길라고? 또 낑길라고 그래? 아 씨발!
남은 시간 십 초.
호호. 또 낑기라 화물에. 아유 뚫리나? 사이즈가 안 좋은데? 사이즈가 안 좋긴 해. 그래서
반갑다.
이런 모른다. 아직 모른다. 아직 몰라. 밥 밟아줄래? 디바폰? 그렇지. 아 씨양! 에, 너무 매섭다. 너무 매서워.
남은 시간
아! 트레 역행!
내면의 힘을
어? 뽕 쓰는 거 thank you인데? 개 thank you지? 뭐냐?
빈다.
우리 궁 네 개야, 이 양반들아. 당신들은 그 궁극기를 소중하게 썼어야 됐어. 이러면 때려 죽여도 우리가 이기죠. 이 자리에서 날 때려 죽여도 이겨. 앉은 채로 그냥 죽어도 이겨요, 이게. <laughs> 방패. 아, 네. 아, 이거 뭐 개그야? 방패를, 그니까 왜 뭔데 저게? <laughs> 방패 씨발. 뭐, 뭐야 이게? 아, 게임이 그냥 이게 맞아? 아니, 트레이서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보자. 시간대가 몇 분대였지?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최고의 플레이.
우리 둠피스트. 어, 이 스킨 뭐죠? 원래 있었나요? 와, 무자비하다 그냥. 와, 저거 죽어? 은근히 세단 말이야. 아, 이거 리플 좀 보자. 어? 마무리 시간대에서 이, 삼 분 앞으로?
전투 준비.
아, 요 정도? 그래. <laughs>
화물을 움직이는 거
아니, 봅시다. 아니, 어, 어떻게 해야 저게 낑기는 거야? 역행 위치가 저기야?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심지어 화물이를 받고 있어. <laughs>
여기 전에 왔었던가?
덧 걸리고. 어쩌다가 빠져나왔냐? 어떻게든 잡, 어떻게든 뭐라도 해보려고 발등 쏘는 거 봐봐. 아, 밀리면서 빠졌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니, 근데 진짜 이게 뭐야?
아니, 트레이서 bulk up 좀 시켜라. 아, bulk up이하고 그 낑긴 거네, 아예. 아, 이게 무슨 장면이야, 이게? 어? 이게 무슨 장면이야, 대체? 아니, 이렇게 유튜브 각을 뽑는다고? 어? 유튜브 각을 이렇게 뽑아? 어. 진짜.